요한복음 4장 50절에서 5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 사람이 다 믿음이라. 아멘. 50절이죠. 그 사람이 신하가 예수께서 하신 말씀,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을 어떻게 하세요?
믿고.
아멘. 저걸 고백하고 싶었다. 믿고 가니라.
아멘.
자, 그래서 성도님들은요 정말 말씀이 너무 거꾸로 해서 큰일 났어요, 이게 진짜. 우리 장용호 집사님이 오랫동안 평생 직장을 다니시던 이제 화인베스틸 빙규가 이러니까 아마 이렇게 이제 명절 지나고 또 칼바람 분다고 했는데 상무님하고 이야기를 했는가 봐요. 이번 주까지 근무하고 이제 퇴직하는 걸로. 그러니까 사람이 얼굴이 어려운 거예요. 본인 표현으로는 밤새도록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기도하면 성령 충만해서 와야지. 뭘 못 봤다, 이걸 못 봤다는 거죠. 하나님이 숨은 계획. 우리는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강성호 목사님 예를 들어 봅시다. 강성호 목사님이 그렇게 어렵게 나와서 개척을 하면 그래서 어려워질 거 생각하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본인만 준비됐으면 갈 때 천지였어요. 여러 군데에서 포항에 있는 목사님이 목사님 교회 후임받은 그분 우리 교회 후임으로 만들겠습니까? 또 저저서 또 김해에서 또 이번에 목사님 한번 돌아가셨어요. 또 이제 요청했어요. 보세요. 얼마나 오히려 또 소길이 많다니까요. 문제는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똑같지만요. 그러니까 얼마든지요. 우리가 그 손나면 다른 데 못 가는 줄 압니까? 장용호 선생님 더 갈 때도 많을 건데요. 근데 당장에 이제 내가 이제 이번 주면 회사를 퇴직. 그다음 잠깐 죽어버린다니까 진짜. 말라 죽어버려요.
퇴직금 안 나와요.
그런데 사실 알지 못하는 상황이고 본인이 이제 퇴직금 떠나서 이제 자기가 들어갈 돈은 퇴원이라 생각하면 많을 건데 이제 당장 지금 회사를 그만둬 생각하니까 앞으로 볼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응답이 안 보이니까.
난 퇴직금 받으면 이따 죽을 것 같아.
할렐루야. <laughs> 예.
일단 좋지.
퇴직금 받을 건데 그죠?
일단 퇴직금 그 목돈이잖아.
여러분 아시고 제가 양양을 그냥 보냈어요. 지금 가셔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오늘 오후에 안 오셨더라고요.
음.
들어보시고 오늘 말씀이 격려해 주라, 힘을 주라. 하나님 더 좋은 게 있다. 그거보다 더 월급 많이 주는 데서 온다면 어떡할 거냐. 그죠? 그래서 당장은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당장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얼마나 왕의 신하가 아들 죽음 때문에 죽어가는 것 때문에 마음 아파했습니까? 그죠? 그 육신의 죽음보다 더 끔찍한 게 영적인 죽음인데 우리 렘넌트는 조금 각인이 되더라고요. 질서해 보기가. 딱 말씀 생각해야 됩니다. 요한 3서 1장 2절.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음.
균형. 우리 세명족은 다른 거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되지 뭐. 지혜 자라가게 해주세요. 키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럽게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기도하면 되잖아요. 오늘은 로마서 12장 1절 이런 개인의 영적 생활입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잖아요. 그럼 우리 당연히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 아래는 말씀, 저 말씀 읽기 힘들면 강단에 나온 성경 구절 확인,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교제, 그걸 가지고 이제 어디 갑니까? 현장, 전도죠. 뭐 하나 뺄 거 있습니까? 뺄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휠입니다. 휠. 근데 안 굴러가. 가만히 이렇게 빠고 나서 뭐가 결여됐습니까? 순종. 자동차 타이어 빠고 나면요, 타이어 못 간다니까요. 가다 보면 나중에 휠까지 다 갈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강단 말씀 떨어지면 이유 없습니다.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개인의 영적 생활을 여기다 딱 비춰보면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느냐, 기도 생활을 얼마나 누리고 있지, 말씀 확인을 얼마나 하고 있지, 나와 지금 마음을 나누어서 함께 교제하고 있는 사람이 있냐. 사도행전 2장 42절입니다. 그 5인 1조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도. 첫 번째입니다. 오늘 보니까 왕의 신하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네.
네.
그리스도 만난 사람 다 해결됐잖아요. 주님, 장근욱 집사님이 그리스도 만나 아토피 뿌리부터 치료해 주시옵소서.
아멘.
음.
진짜 하나님 바라봐야 됩니다. 막강한 힘이 있었잖아요. 왕이라는 백이 있어요. 왕. 백이 왕이에요. 왕이 뭐 충신이니까 뭘 안 해주겠습니까? 이름도 안 나오고 그냥 왕의 신하 됐으면 얼마나 왕에게 충성했겠습니까? 집에 종들이 있어요. 종들입니다. 부하 직원이 있어요. 월급 줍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집안의 아들이 병들어서 다 죽어가는 겁니다. 아들이 많지 않았는가 봐요, 보니까. 우리 옛날에 아들 많았으면 막 한 명 죽으면 어떻게 <laughs> 하다가 뭐 어쩔 수 없으면 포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대를 이어갈 장손이라든지 아니면 딸은 많았는데 아들이 있다든지,
아가 바닥 닦지 마라, 바닥.
그 엄마가 있을 것이고 또 식구들이 있었겠죠, 그죠?
닦아놨다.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찾아가잖아요, 신하가. 찾아가서 다른 요구 없습니다. 내 아들 좀 병들어가는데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이 세대가 이적과 표적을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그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갑시다. <laughs> 어? 주 이야기 때문에 말하자니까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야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예수님이 했습니까? 말씀 줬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게 했다고요? 믿고 말씀을 믿고 갔답니다. 가다가 종을 만났는데 여기는 가나고 여기는 어디라고요? 가버나움. 우리 아내의 말입니다. 우리 아내 그거 연구해서 난 연구 안 했는데 이틀 가야 된답니다. 중간에 만났는데 7시에 치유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나에서 7시에 하겠는데 가버나움에서 7시에 어제 7시에 치유됐습니다. 야, 이틀인가 하루 가고 하루 중간에 딱 만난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여기서요. 적용할 거. 여러분 주일 강단 말씀입니다. 그죠? 평일 양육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감사합니까? 대한민국 목사 중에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권사님 혼자 놔두고 이렇게 한 시간 더 듣는 목사 있습니까?
없지.
그러니까 나라도 난 그 유수 유미 앉아놓고 듣는다 이렇게 그죠? 그거 뭐냐니까 하나님이 정확한 말씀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그 말씀을 진짜 아멘으로 받고 믿으면 응답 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다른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이르시되, 예수님이 이르시되 말씀 줬답니다. 전능하신 만왕의 왕이신 말씀만 천지를 창조했는데 말씀으로 해요. 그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어라. 그 이르시되면 그 말씀하시되. 우리 하나님께서 장건우 선생님 그렇게 할 계획이 있다니까요. 숨은 계획. 좋은 예 집사 기도시키려고. 할렐루야.
음.
문제 없으면 기도 안 하니까. 기도해서 한 번은 치면 좋은 집사 이거 성령 충만.
지금 거꾸로라 나충만이라.
아, 그래도 내가 오늘 아침에 이겼어. 이겼으니까 교회까지 왔잖아.
아, 성령 충만. 그래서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 양육을 통해 주신 말씀을 믿고 가면 됩니다. 그죠?
아멘.
믿고 가라. 신앙생활 복잡한 게 아니라 그러면 내 남편 살리고 또 남편과 관계되는 모든 식구가 살리는 겁니다. 사실은 그거든요. 사실은 소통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다 살리기 원하시거든요.
준비가 안 됐어. 우리 살릴 준비.
그 집안에 선교사를 보내놨더니 저처럼 선교사 티 높이서 그냥. <laughs> 그래서 장씨 집안 살리거라.
사단 바로 세다 세. 우리 신랑은 센 것도 아니고 그 집사람 더 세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군에 그러면 이렇게 싸우죠. 하나님의 숨은 계획 찾기. 맞잖아요. 그 많은 동네 가운데 또 3개에서 내서로 이사하게 했잖아요. 그죠? 요 고개로 또 세계로 미용실, 수많은 미용실 가운데 세계로 미용실에 내가 사장님을 돕고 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숨은 계획 찾아야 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만남, 특히 만남이죠, 그죠? 이거 잘 찾으면 축복이 일어납니다. 만약에 내가 온유하고 은수를 살려내겠다. 강지훈 가만히 있겠어요? 저 누구 살려내지도 않았는데 저 인고사는 목숨 착하게 사줬는데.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음,
살려내버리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교회 희망이 있으니까 보낸 거 아닙니까, 그죠? 애들이 오히려 듣는다니까.
음,
반응을 해요. 질문하니까 자기들 이야기 다 하더라니까, 이렇게.
음,
예수님의 수제자 누구냐, 또 온유가 베드로예요, 그더라니까.
음,
하나님, 저는 뭘 보냐입니까? 이래 보면 복덩이다. 복덩이. 아까 내가 주의하고 강성이 혼내줬지만요. 이러니까 남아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너무 똑똑하면 다 하산한다니까.
다 했습니다.
자기가 부족한 걸 알고 목사님의 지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따라붙지요. 똑똑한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끝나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다 있다고 얘기됩니다. 치유된 사람 중에 보면 전부 서밋 된다니까, 서밋. 그러니까 왕의 아들이 치유됐습니다. 예수님한테 사례 하나 안 드렸잖아요. 그죠? 그 왕의 신하가 그 다음 안 오지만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에게. 죽어간 아들 살려냈는데 음으로 양으로 계속 도운 겁니다. 아마 내가 알기로는 예수님 모든 그 부분을 배경에 돼가지고 식사 같은 거 있답니까? 다 됐습니다. 예수님도 신기하죠. 12명 하루 세 끼 어찌 먹였겠죠, 계속. 그 3년 동안.
내가 요즘 토요일마다 저녁에 간식 먹이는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네, 너무 수준 높여놨어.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치유되면 제자, 서밋 제자면 제자됩니다. 내가 볼 때는 이분들이, 이분 가정이 분명히 다 믿었댔잖아요. 3,000 제자 속에 들어왔다니까요. 3,000 제자. 네. 3,000 제자가 어디서 나오겠, 하늘에 뚝 떨어졌겠습니까? 다 예수님 공생애 3년 동안 뿌려놓은 씨앗입니다. 그게. 그래서 예수님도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니까. 그 기쁨을 거둔 사람들은 사도들이고, 예수님이 다 뿌려놓은 사마리아 뿌려놨잖아요. 그죠? 그 거둔 사람 누구냐? 빌립 집사님. 이미요 다락방 멤버들이 캠프에 얼마나 다 해놨습니다. 이제 우리는 거두면 됩니다. 거두면. 첫 번째 계획입니다. 복음화죠. 하나님이 히가로를 왜 보냈냐? 히가로 살리라고 했지. 민수하고 팀이 내가 히가로 살렸어. 어려워 없잖아. 그 아파트 단지 우리 창녕이 제일 큰 단지잖아요. 그죠? 운동을 해도 또 솔직히 해봐. 지난 한 주간 동안 히가로를 내가 한 바퀴라도 돈 적이 있다 없다. 이거 회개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laughs> 함께 할 때는 되는데 혼자 할 때는 안 돼. 그 일한 거예요. 똑같습니다. 여호수아 1장 3절. 밟고, 이거로 밟고, 그죠? 두 번째, 밟으면서 주님을 고백하고, 그건 뭡니까? 삐삐 쳐야죠, 그죠? 그러면 우리 팀이 들어가면 역사나고 광수 혼자 들어가면 안 역사 아니야. 네가 하면 한 이게 있는 병 다 치료해 주신다. 이렇게. 우리 내에서 밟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이거잖아. 요한복음 4장 53절. 그 집안 사람이 다 믿었답니다. 우리 방씨 사람 다 믿도록 기도하셔야 되고요. 장씨 사람 다 믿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조씨 사람 다 믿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방장조다. <laughs> 방, 장, 조. 세 가문 다 돌아와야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보니까 간수장의 그 문제가요. 간수장 집안을 복음하는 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나 경주 김씨 가문에서 믿었거든요. 지금 가문 배당이 나고 있잖아요. 영적 싸움 싸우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방씨 가문, 장씨 가문, 조씨 가문 다 살려야 돼요. 오늘 말씀 드린 그 온 집안이 집안. 예. 내가 가정을 떠나서 가문 복음을 이루어졌습니다. 보세요. 왕의 신하가 사람이 위치했으니까 다른 측들은 바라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뭐 좀 도움도 받았을 거 아닙니까? 먹은 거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이제 다 우리 예수 믿자. 아멘, 아멘, 아멘 다 돌아옵니다. 한꺼번에 내가 볼 때 최소한 50명 돌아온 것 같아. 개척교회 세울 것 같아. 왕의 신하는 뭐 건물 하나 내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번 주 내가 왕의 신하 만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청와대 근무자.
자, 요셉입니다. 창세기 50장 20절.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이겁니다. 사도행전 19장 10절. 이 지역 10만 영혼 다 주의 복음 듣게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거주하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 중에 계획입니다.
아멘.
이 방향 맞춰 좀 다니면요, 내가 볼 때 몸 다 나갈 것 같아요. 그냥 그 건강도 다 책임질 것 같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참왕 인정해야 됩니다. 자기가 육신적으로 섬기던 그 왕이 최고인 줄 알고 밑에 일했는데 그 왕도 자기 아들 문제 해결 못했잖아요. 그죠? 근데 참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17장 14절 보니까요, 그분을 만왕의 왕이라 표현했어요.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 그래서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참왕으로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점검. 얼마나 내가 그분의 통치를 받고 있는지, 얼마나 내가 그분을 높이고 있는지 구체적인 점검. 그래서 이번 주 미션은 뭐라고요? 뭐 해주셨습니까? 서로 욕해라. 격려해라.
네, 내가 아까 그 말씀을 참았다.
할렐루야. <laughs>
오래 참으라고. 오래.
오래 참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해요. 우리 장사님 마음이 약한 사람이라 격려해줘야 됩니다. 네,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해주고 서로 돌아보아. 그래 잘한 게 답니까? 청소 잘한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주라. 잘한 거 뭐 있습니까? 제가 잘하는 거 집에서.
저희 신랑이야.
예.
자는 거.
아유 잘 잔다. 다음에 침대 광고 나오면 되겠다. <laughs> 어떤 청년이 맨날 집에서 묵고 노는 거예요.
아니, 자는 거 말고 아니, 그죠? 아니, 차라리 자는 거 없나? 잠도 맨날 못 잔대. 자기 맨날 못 잤대. 뻗어 있는 거지 그냥 뻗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몸이 뭐, 좀, 내가 같은 경우 보세요. 방금 내려올 때, 딱 감고 눈 떠보니까 내서 다 와서. 그래서 건강한 사람 잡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얼마나 불쌍합니까? 자, 우리. 마치고, 여기다 같이 장근호 집사님 구원의 그때 같이 그립시다. 교회 기도 제목. 첫 번째입니다. 우리 10월은 농공 캠프입니다.
우리 나이사님이 얼마나 믿음이 생겼던지 광고를 해달라고 딱 노란 종이를 뭡니까 저 박 미숙씨한테 박미숙이 안 올렸대 나한테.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알겠습니다 하고 들고 갔는데 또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계획인가 봐. 이번 주 토요일 오면 맛있는 거 사줄 거거든요. 그래서
안 가려고 입 하나 덜어줘야지. <laughs> 입 하나라도 덜어줘야지. 애만 보내.
와도 됩니다. 네, 어서 맛있게 드세요.
안 돼.
그게 축복이 좀 밟아주는 겁니다.
입 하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같이 함께 하니까 힘 딴다, 힘 딴다 이거거든요. 자기 집에 한 30명 와가지고 간식밖에 안 먹어요, 그 집에서는. 예배도 안 드리거든요. 그래도 힘나요. 네. 그래서 그걸 보면 하나님 나라에 겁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 먹기 위해 가는 거 아니잖아요.
잘 안 보여?
그래서 지교회, 농공 지교회가 서광 주바라기 됩니다.
잘 안 보면
주바라기. 이번 주 수요일이 은철이가 제대합니다. 그래서 저 강원도 화천까지 가거든요. 기도해 주세요. 부부가 차 렌트를 해가지고 올라왔다 내렸답니다. 그래서 은철이가 아직까지 교회 한 번도 이렇게 예배드린 적이 없어요.
렌트를
막내거든요. 네. 그래서 부모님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의 그 어떤 말들이 다 자녀에게 들어간다니까요. 사실 지금 우리 자식은 엄청 많이 바뀐 거예요. 엄청 바뀌었어요. 나 진짜 박민수한테 대단하다 생각되거든요. 요즘 이래서 불신앙이 안 나와요. 근데 이전에는 잘하려고 하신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그래 돼버린 거예요. 자녀들 보기에는. 자녀들이 다 믿음이 무너졌다니까요. 어릴 때 다 나오고 교회 나왔던 애들이에요. 교회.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꼭 믿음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 교회 목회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존중하세요. 그럼 여러분 자녀가 살아납니다. 지금 우리 세민이가 다니는 디모데 학교를 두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디모데 스쿨. 여기가요, 진짜 전도의 장입니다. 아이들이 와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없잖아요. 보세요. 토요일 보세요. 토요일 날 선교 영어반이 있지. 개인 양육반이 있지. 세 번째, 또 우리 렘넌트들 만들기 반이 있지.
아,
하나님 이렇게 전문성 있게 인도하시더라니까요. 어른들이 3시부터인데 1시 반부터 온다니까요. 어른들 놀리면 안 되잖아요. 어른들은 내가 과거에 했던 개인 양육, 오후 예배 했던 거 지금 하나, 여러분 개인 양육 교재도요. 어머니 길처럼 한가 한가 마스터 하십시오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오후에는 딱 뭡니까? 순회전도.
이거 뭡니까? 저녁에 갔다 와서 조사님 지교회. 그 뭡니까? 또 구시기도회. 그 뭡니까? 자기들끼리 또 바이올린 연습하고요. 마지막에 미션 한번 하고 가는 겁니다. 우리 그 합숙을 지금 세 번 시켰다니까.
주원이가 너무 힘들어 작네. <laughs> 주원이 죽으려고 하더라고.
아니 우리 주원이한테 안 붙고 쟤들이 시율이가 특별히 서진이한테 붙대 그렇게.
응.
단무지 안 하시는데. <laughs>
서진이가 웃기잖아.
응.
주원이가 잘 챙겨주긴 하는데 웃기지 않나?
응. 우리 현장 사역자 집중훈련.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른들 대상으로 한 집중을 우리의 최초미 최초. 제 그림입니다. 저는 넓게 문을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제 그림은 5주 이후에 VIP 스쿨이 요 하듯이 있답니까? 네. 해갖고 결국 이겁니다. 저는 제 그림은 현장 전도인 뽑는 겁니다. 현장 전도인. 네. 여러분 이 과정들을 아셔야지만 그래도 그분들 귀함을 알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는 직분을 그대로 부르고 현장에서는 오순자 전도인님 현장을 살리십시오. 우리 조은예 전도인님 내서 지역 전도인으로 파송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마음 전도 해라 합니다. 이 분들을 따로 모아서 다음에 또 이제 그걸 하죠. 제자 모임을 할 거죠. 이렇게. 실제 현장. 내가 이분들을 따로 모아갖고 우리 실제 미션전 훈련이 있거든요. 진짜 지역을 어떻게 하면 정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1년짜리 한 달 하면 1년 가는 겁니다. 진짜 한번 해보시라고 이대로. 저는 진짜 해봤거든요. 되던데 이렇게 믿음 가지고 도전하니까 실제로 지금 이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부분에 대한 일꾼 뽑는 과정입니다. 지금 이게. 저 지금 부산에서는 전도학교 한다니까 한 10명 모이더라고요. 그분들이 다 교회 전도인 되면요, 현장 살리면 배가운동, 삼천제자운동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추수감사. 벼 아무리 거둬도 소용없습니다. 영혼을 거둬야 됩니다.
아멘.
초청음악회. 아까 제가 올린 거 들으셨죠, 그죠? 그렇게 한 10명 지나니까요. 완전 오케스트라 되는 거예요, 진짜요. 네. 나의 살던 고향을 부르는데 나는 포근한 고향인데 저는 실향민의 고향. 실향민인데 저 북한에 나온 사람이 고향 가고 싶어요. 그런 마인드로 하는 거예요. 너무 애절한 고향에 보고 나오더라고요. 나보다 모르겠더라. 성도들 할매들. <laughs> 어릴 때부터 재미나 그런 거 봐야 된다니까요. 애들이 다 봐야 됩니다. 우리 김재민이가 태어나서 바이올린 학교를 처음 봤답니다.
음.
중학교 학교. 그러니까 자기도 배우고 싶어가지고.
재밌는 걸 기도하세요. 아, 이제 어머니가 이제 알고 이제 자꾸 이제 걸고 전화를 하고 애가 많이 불안한 그냥 거짓말 치고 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재미 중학교 2학년이라고?
중학교 우리 다이나 똑같아 1학년이지.
아니 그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는 거.
응.
초등학생 같던데.
여러분들 여기서 응답받으세요. 성전부지 매입을 해야지만 뭐 알려치야 성절 짓습니다. 우리가 3천 제자 삼을 그릇 준비. 내서지교입니다. 내서지교는 당분간은요 똑같이 나거든요. 여러분들이 교회 네 가지 훈련 있잖아요. 이걸 소중히 여기시고 한번 차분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축복을 계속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뭐 반복하다 보면 계속 수준 높아지는 거거든요. 수준 깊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길, 아까 제가 우리 청년부 시간표 치유다 맞추면 치유다가 복음 집중해라. 구원의 길 계속 그리라. 말씀 집중해라. 강단 말씀 성구 찾아라. 그리고 기도 집중해라. 찬양 집중해라. 하나님 역사하신다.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야 되고 무한 반복이는 빌립보서 3장 1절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현장, 대상자 확정해서요. 주간 스케줄 하루에 두 군데 가면 두 군데 다 해서 주간 스케줄 만들어가지고 지속 나름입니다. 여호수아 1장 3절 밟고 피 뿌리고 또 이사야 60장 1절에서 5절 피 비추는 겁니다. 이러다가요 우리가 딱 11월 달에 이제 합류하는 겁니다. 참 세 번째 11월 캠프 내서 지역 우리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축하해. 우리가 11월 달에 내서로 간다. 재민아. 지금은 니가 좀 멀리 오지만 그때는 니 딱 집에 있으면 돼. 너희 집으로 온다. 그래서 또 우리가 그때는 좀 이렇게 마산대학도 가고요. 몇 군데 현장을 보내려고 해요. 놀이터만 있는 게 아니라 마산대학도 보내고 팀을 좀 보내가지고 밟고 돌아오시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축구 운동장도 있어요.
예, 운동장 축구합니다. 자, 우리 질병의 고통으로 어려움 당하는 장건욱 우리 아빠를 두고 1분 권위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장건욱을 만드셨습니다.
장건욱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장건욱은
원래 장건욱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장건욱이 마귀에게
그런데 장건욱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장건욱은
하나님을 떠난 장건욱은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인생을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 갑니다.
죽어서는 지옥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장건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장건욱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장건욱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 장건욱은 참 행복을 얻고
장건욱은 참 행복을 얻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지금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지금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질병의 고통으로
사랑의 하나님, 지금 질병의 고통으로 누워 계시는 장건욱 집사님에게
누워 계시는 장건욱 집사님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모든 질병의 세력이
모든 질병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고 치료되도록 도와주세요.
떠나가고 치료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질병을 두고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는
이 질병을 두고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는
집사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집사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만남, 일 속에 하나님의 숨은 계획, 복음화의 계획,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는 그 계획 찾아서 한 주간도 넉넉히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내서지교의 모든 제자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